이 일을 감당하리요. 아멘. 오늘 예배 함께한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분들과 인사하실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지난주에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우리가 변하지 않는, 변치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살아야 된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복음의 능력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면 반드시 그 일들은 우리의 삶들 속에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그 약속하신 말씀들을 변개하지 바꾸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땅에 떨어져서 그냥 하나라도 그냥 떨어지는 일이 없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은 반드시 열매 맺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약속의 말씀, 세상의 모든 것은 바뀌어가지만 바뀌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소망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왜요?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사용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소망 중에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변하지 않는 세상의 소망을 두지 말고 변하지 않는 약속의 말씀에 여러분들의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마음이 불편한 사람들과 여러분들 식사를 해보셨습니까? 그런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정말 마음에 맞지 않는 사람이지만 어쩔 수 없이 같이 밥을 먹는 그런 경우들이 있다라는 거죠. 특히 그 사람이 그냥 불편할 정도로 떠나가지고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을 하나도 인정하지 않고 같이 그죠? 나를 향해서 적대감을 막 표출하는, 그리고 나를 향해서 막말을 하는 그런 사람들과 같이 밥 먹는 그 일들을 여러분들 한번 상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사람이 나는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고 내가 믿는 것이 그죠? 주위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는 나를 아주 나쁜 사람으로 여기는 그런 사람들과 그런 사람으로 생각하는 사람과 밥을 먹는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그런 일들을 이루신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일들을 경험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 로사리아 버터필드라는 그러한 여인이 있습니다. 이 여인이 목사님과 같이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로사리아 버터필드는 이 시러큐스 대학이라는 곳에서 최초의 동거관계 정책에 대한 책을 적었는데, 거기에서 동성애자들에 대한 우호적인 그러한 논문을 쓰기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교회가 이야기하는 것들, 개인의 자유를 침해하고 개인이 어떻게 선택하는 것들을 왜 성경을 가지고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느냐, 굉장히 비판적인 시각을 갖고 있던 여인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캔 목사님과 함께 식사를 나눌 때 처음에는 이 식사를 하는 것을 굉장히 거부했지만 이 목사님의 가정에 초청되어서 식사를 할 때 이 여인이 가족들과 함께 같이 식사를 하는 자리에서도 목사님을 향한 적대감을 표출하는 것을 그만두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어린 자녀들이 있었는데도 목사님을 향한 비판적인 이야기들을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그런 식사 자리를 가졌다라는 거죠. 그런데도 이 목사님 가정은 이 로사리아 버터필드를 향한 그 사랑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초대하고 그녀에게 좋은 말로 그리고 부드러운 언어와 그죠, 따뜻한 마음으로 환대하고 안아주는 일들을 계속했다라는 거죠. 그녀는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내가 이렇게 적대감을 표시하고 내가 심지어 무례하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심한 이야기들하고 심지어 어린 자녀들 앞에서도 아버지를 깎아내리는 그런 내가 언어들을 행하고도 했는데 왜 저분들은 저런 일들을 행하나? 왜 나에게 이렇게 아직도 따뜻하게 대하나? 그녀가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런 일들이 반복되고 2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게 되었습니다. 이 버터필드는 결국 이 켄 목사님의 그 사랑에 의하여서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들의 진심 어린 환대와 친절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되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일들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이은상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우리가 다니엘 기도의 2일차에 나오셨죠. 이은상 선교사님이 미국으로 처음 날아갔을 때, 미국으로 유학을 갔을 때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그 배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초대한 분이 있다. 그분들이 어떤 분이라고요? 교회 다니는 집사님들이었다. 많은 도움을 주고 위로를 주고 식사 대접하고 내가 미국 생활의 그 우울하고 힘든 시간들을 견딜 수 있도록 도와준 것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단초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말씀을 단순히 우리가 정말 믿는 것으로 끝난다면 그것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될 수 없습니다. 말씀에는 분명히 능력이 있습니다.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서 영과 혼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은 능력이 있어서 살아서 운동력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 복음의 능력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두나미스, 폭탄과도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폭탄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여러분, 이 폭탄이 떨어지는 것을 보셨습니까? 예. 훈련하다가 저희도 수류탄을 이렇게 던지는 훈련을 합니다. 하다못해 수류탄 요만합니다. 진짜 거짓말하고 손바닥 계란보다 조금 더 커요. 계란 한 두세 배 정도 되는 이 수류탄을 던지는 훈련을 합니다. 원래는 이제 물 웅덩이에다 던져서 물이 이렇게 터지는데 가끔 땅에 이게 잘못 던져서 땅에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 폭탄 터지는 이 수류탄 터지는 소리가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그 수류탄의 파괴력이 엄청 큽니다. 그런데 그것보다도 몇 배나 큰 폭탄들이 떨어지는, 여러분 예전에 뭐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이 떨어지는, 팻보이라는 원자폭탄이 떨어지는 그 영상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정말 그 위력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런 능력들이, 그런 능력들이 말씀, 복음의 능력이라고, 말씀의 능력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말씀의 능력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여러분, 믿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통해 나타날 때에 그 말씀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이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또 여러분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가실 때, 하나님, 내가 믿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믿는 것을 삶으로 나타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여러분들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미국의 서미트 교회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압둘라라는 한 대학교에서 일하는 무슬림 성직자와 토론회를 이렇게 가졌다고 합니다. 이 토론회를 가졌는데 노스캐롤라이나 대학에 있는 종교 토론회에서 이 토론을 했는데 복음적인 그리스도인, 그죠? 이거에 대해서, 그죠? 이렇게 토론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700명이나 되는 학생들이, 그죠? 무슬림 성직자와 목사님의 이 종교의 토론들을 보기 위해 모였습니다. 토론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서로 서로 좋은, 그죠? 이 자기 그 사상들을 이게 잘 드러내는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토론회가 끝난 후에 이 토론이 잘 진행되어서 다른 대학들도 소문을 듣고 이분들을 초청하기를 원했다는 거죠. 그런데 이번에는 이 목사님은 제외하고 압둘라라는 그죠? 이 무슬림 성직자만 초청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토론회 주최자가 왜 그랬냐면 자유주의적인 성향을 띤 사립대학교였기 때문에 복음적인 보수적인 그리스도인들은 초청하기를 꺼렸다는 거죠. 그래서 이 압둘라만을 초청해서 그 학교에 있는 자유주의적인 신학을 가진 사람과 토론을 했다고 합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서 이 압둘라라는 그죠, 무슬림 성직자와 서미트교회 목사님이 다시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이 토론회가 어땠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이 압둘라라는 성직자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별로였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이 압둘라라는 성직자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그 교수, 자유적인 신학을 가진 그 교수보다 더 기독교적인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라고 그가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날 많은 세상의 사람들이 저 사람이 과연 그리스도인인가 라는 생각을 갖도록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넷째 날에 류응렬 목사님이 나와서 하는 이야기를 우리가 들었을 겁니다. 류응렬 목사님이 이야기하죠. 미국의 교회들, 여러분 어떻습니까? 미국은 대통령이 선거가 끝나면 목사님이 와서 축도를 하고 말씀, 성경에 손을 얹고 목사님이 나와서 기도해 주는 것이 전통이라고 그러죠. 거기에서 많은 목사님들이 나와서 뭐라고 얘기한다고, 뭐라고 기도했다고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기도하지 않았죠. 보여준 영상에서 그들이 뭐라고 기도합니까? 우리가 알 수 없는 모든 신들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주의회 의회장에서 기도하는 그 목사님의 영상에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 아멘, 아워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이 나와 있는 대로 그들이 기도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미국은 그렇게 잘못 한번 하면 소송에 휘말리고 많은 힘든 일들을 겪고 어려운 일들을 겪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고 공격을 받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들을 회피하기 위해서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것을 두려워한다라는 겁니다. 그럴 때 류영록 목사님이 이야기합니다. 내가 초청을 받아서 미국, 그죠? 의회에 초청을 받고 그리고 미국의 대통령과 기도할 때 그분이 뭐라고 기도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분이 그렇게 기도했을 때, 복음적으로 기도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했다고요? 손가락질 할 것 같았던 그들이 목사님을 향해서 비난의 손길을 향할 것 같은 그들이 뭐라고 얘기했다고요? 목사님 같은 분은 처음 봤습니다. 진짜 목사님 같은 분을 우리가 만났습니다 라고 그들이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말씀대로 살아갈 때 복음은 능력이 되어서 우리에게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여러분들이 결단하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오늘날 이 종교 다원주의, 포스트 모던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타협해야 된다. 평화로운 대화를 나눌 수 있으려면 타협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신앙을 덜 주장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똑같은 것을 믿고 있는 것처럼 행동해야 평화롭게 지낼 수 있다라는 것이 요즘 사람들의 생각이라는 거죠. 그러나 그것은 망상일 뿐이라는 거죠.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서로의 모든 것들을 인정해주고 다른 게 아니라 틀린 게 아니고 다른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름과 틀림의 차이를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그 시류에 휘말리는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셨습니다. 말씀대로 살아가신 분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다른 사람도 있지만 예수님을 적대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적대했죠. 예수님을 비방하고 비판했습니다. 예수님의 원수들은 예수님을 죽여 없애기까지 마음을 놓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대로 살아가셔서 말씀의 능력을 나타냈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어려워하고 두려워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원수들에게, 악한 사단에게 우스운 존재입니까? 두려운 존재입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의 원수 사단에게서 우스운 존재가 아니라 두려운 존재가 되어야 됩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말씀의 그 능력을 가지고 원수마귀를 두렵게 하는 삶을 우리 모두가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과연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내가 과연 말씀의 능력으로 살아가고 있는 삶인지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 안에서의 믿음이 아니라 교회 밖에서의 믿음도 똑같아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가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내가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삶의 지경이 넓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좀 바뀌어야 되겠죠. 내 삶의 지경이 넓어지는 것이 뭐가 더 넓어져야 됩니까? 하나님, 내 삶의 지경이, 내 사업이 한 개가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세 개가 되고, 하나님 내 자녀가 잘 되고 내 또 다른 자녀가 잘 되고, 이래서 자녀의 지경이 넓어지고, 이런 지경이 아니라 하나님, 내 말씀의 능력이 하나님 교회 안에서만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내 가정에서도 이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고 직장에서도 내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 내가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그 삶의 지경, 믿음의 지경이 넓어지기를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우리가 늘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세상은 병들었습니다. 이 세상은 점점 더 어두워져 갑니다. 이 세상은 썩어져 갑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치유의 향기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서 세상의 악취를 막아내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빛이 되어서 세상의 어둠을 물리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소금이 되어서 세상에 썩어져 가는 것들을 썩지 않게 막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부흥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상통하는교회가 부흥되기를 원합니다. 많은 아픔이 있고 어려움들도 있고, 예, 그죠? 저의 잘못도 있고 수없는 많은 어려움들이 있어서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흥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 부흥이 나의 이름을 높이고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우리 교회는 이 정도 돼 하는 이런 자부심으로 교회가 부흥되는 것을 원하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교회가 부흥되어져야 되는 이유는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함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의 존재 이유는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 일에 쓰임받기 위해서 교회가 존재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인에게도 교회에게도 똑같은 사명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사명이 무엇이어야 됩니까? 교회의 사명이 무엇이어야 됩니까? 우리의 존재 이유, 교회의 존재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일이어야 된다는 거죠. 언제까지 나에게만 머물러서 내 시선이 머무는 곳, 내 시선이 머무는 곳에만 우리의 관심이 우리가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담장 너머로 뻗은 가지같이 우리가 세상을 향하여, 우리가 우리의 가정의 담을 넘어서 우리의 이웃에게, 우리의 교회의 담을 넘어서 다른 교회들에게 우리의 담을 넘어서 세상을 향해서 우리의 시선을 돌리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런 일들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러한 일들을 감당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의 존재 이유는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함입니다.
악한 세상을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거룩한 세상으로 바뀌어져 가기 위해서 우리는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또 하나의 이야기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서미트 교회, 그리어 목사님이 시무하시는 서미트 교회에서 목사님이 기도하시다가 교회는 날마다 부흥해져 가고, 과연 교회가 사람이 많아지는 것으로, 교회가 부흥하는 것으로, 우리가 재정이 풍부해지고 이렇게 하는 것으로 교회가 존재하는 것이 맞나라는 것을 고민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기도하시던 중에 하나님께 받은 말씀은 세상을 기쁘게 해라. 세상에 빛이 되어라. 하나님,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까요? 복음을 통해서 우리 도시에 어떤 큰 기쁨을 우리가 줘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시장에게 면담을 요청했고, 도시에서 환경이 가장 열악한 5곳을 알려주면 교회가 그곳에 도움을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시장의 대답은 학교들의 도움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계기가 되어서 지역봉사 사역을 시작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은 굉장히 미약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교사 한 사람을 통해서 일시적인 주거지가 필요한 어느 가족에 대한 정보를 전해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학생의 가족이겠죠. 예, 학생의 그 가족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라는 교사의 이야기를 듣고, 예, 그죠. 결혼을 앞두고 있던 교회 한 교인 한 사람이 축하객들에게 받은, 예, 그죠. 뭐 우리나라는 축의금이죠. 축의금을 받은 모든 것들을 축의금과 결혼 선물들을 그 가족에게 기부해서 주거지를 마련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학교 교실에 페인트를 칠해주고 바닥을 청소하고 교사들에게 아침 식사를 대접하는 일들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교장이 목사님에게 부탁했습니다. 목사님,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 학교가 성적이 나오지 않으면, 학교가, 미국은 그렇대요. 아이들이 성적이 안 나오고 학교가 좀 안 좋아지면 폐교를 시킨대요. 그래서 성적이 올라가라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것을 계기로 위험한 환경에 처해 있는 아이들을 보살피고 지도할 뿐만 아니라 아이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기 시작해요. 중보의 기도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몇 년 동안 노력을 기울인 결과 그 서미트 교회가 지원한 그 학교가, 예, 이 도시에서 실시한 연말평가에서 최고점을 기록하여 최우수 향상상을 수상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해야 될 일들이 바로 이러한 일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웃에게, 지역사회 속에 아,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삶은 이런 것이다. 교회의 존재의 이유는 이런 것이다. 그리스도인의 존재의 이유는 이런 것이다. 라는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그리어 목사님이 마틴 루터킹 주니어 목사님의 연례 기념회에서 강연을 해달라는 초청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킹 목사님의 기념회 왜 나 같은 사람을 초청했나 목사님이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 행정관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목사님, 왜 저희가 목사님께 강연을 부탁했는지 아시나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았다고 합니다. 잘 모르겠어요. 저도 그게 좀 궁금했습니다. 그러자 그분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이유는 목사님의 교회가 우리 도시에 축복을 베풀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교회의 존재의 이유가 바로 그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되겠죠. 우리의 교회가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도 저도 그런 것들을 위해서, 물론 여러분들이 다 하신 것들이겠지만, 저도 교회들, 개척교회들, 교회를 시작한다. 물론 저희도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저도 그런 아픔들을 겪고 힘든 일을 겪었기 때문에 그 얘기가 들릴 때마다 내가 뭘 도와줄 수 있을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그 존재의 이유를 위해서 교회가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함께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대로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사망의 향기가 아니라 생명의 향기로 사람을 살리고 세상을 살리고 죽어가는 이 세상의 문화를 살리고 우리의 다음 세대를 살리는 그러한 교회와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비록 작은 일일지라도 하나님 맡겨주신 달란트와 분량대로 최선을 다해 우리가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 그 일에 우리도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정말 이 각오와 하나님 이 헌신이 하나님 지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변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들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그 일들을 위해서 하나님 우리가 더 충만해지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부족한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건강도 주시고 이것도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십시오. 약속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루시겠다고 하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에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 능력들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로서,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향기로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일에 쓰임받는 교회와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위해 기도하며 나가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저를 불러주셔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대로 하나님, 우리가 정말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정말 그리스도의 향기로서, 사망의 향기가 아니라 생명의 향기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들을 이룰 수 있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 일들에 쓰임받는 우리 교회와 주의 백성들의 삶과 가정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우시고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예, 우리.